아, 오늘은 전라북도 남원에 있는 풍악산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어, 사계절 산악회와 같이 가고 있는데, 어, 사계절 산악회는 처음 같이 가는 산악회입니다. 오늘 산행이 많이 기대가 됩니다. 여산 휴게소에서 쉬고 갑니다. 산행 A팀은 비홍계에서 내려 산행을 시작하였고, B팀은 신계리에서 산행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아, 신계리 곳에서 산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준비되세요?
어, 예.
미세먼지가 있지만 좋은 날씨입니다. 어, 동네를 한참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 오늘 봄 날씨지만 여름 날씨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어, 산행 들머리까지는 한참 걸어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 뭐 A코스나 B코스나 큰 차이가 없게 에, 풍악산에 도착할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아, 열심히 일하시는 농부가 계십니다. 아직 들머리까지는 한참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제대로 가고 있는 건지 모르지만 무조건 쫓아가고 있습니다.
어, A팀도 벌써 삼십 분 전에 산행을 시작했으니까 예, 뭐 큰 차이가 없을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자, 이제 산행 시작입니다. 어, 지금 버스에서 내려서 이 들머리까지 한 이십 분 어, 도보로 왔습니다. 자, 신계리 미아 여래 좌상이 사백오십 미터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 인부가 있었습니다. 풍악산까지는 일 점 칠오 킬로미터, 아, 마야 여래 좌상까지는 오십 미터 나왔습니다. 비코스 같이 하는 사람들입니다.
계속 올라가는 것만 있을 뿐입니다. 산은 어차피 올라가야 됩니다. 신계리 마애 여래 좌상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아, 도착했습니다. 아, 이 불상을 도선스님이 하루 만에 만들었다고 합니다. 믿거나 말거나. 자,
다니하고 갖고 다니는.
첫째 저기 하는 게 아니에요?
아, 어, 다 물을 성수 올려놨잖아.
그럼 잘못했네. 그거 지워요. 그 지우고 다시 찍어요.
네, 고맙습니다. 아, 산 중턱에 웬 고인돌, 고인돌이 있습니다. 물론 인위적인 건 아니고 자연적이겠지만, 아, 경사가 만만치 않습니다. 같이 온 정사장이 오늘은 아, 많이 힘든가 봅니다. 약한 모습을 보이는 정문영. <laughs> 어, 정사장 이러는 거 오늘 처음 봤습니다. 네. 자, 이곳에서 어, 풍악산까지는 구백 미터. 아, 우리 신계리 마애 여래 좌상에서는 지금 팔백 미터 왔지만, 자, 이제 능선 시작합니다. 네, 다시 또 좀 내려가는데, 어, 내려가면 또 그만큼 올라가게 되는 고난이 있습니다. 아, 능선을 걷고 있습니다. 아, 지금 현재는 완만한데, 예, 다시 또, 어, 경사가 나올 것 같습니다. 어, 드디어 하늘이 맑아집니다.
두 개, 두 개는 오바야.
일행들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 우리 팀들 아니야?
카메라 들고 가기는 힘든 코스입니다.
카메라 잠시 집어넣겠습니다. 자, 지금 풍악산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이십사 분. 예, 어, 사계절 산악회 B팀인데도 제일 꼴찌로 도착했습니다.
야,
오늘따라 같이 온 우리, 아, 정 사장은 왜 이렇게 빌빌대는지. <laughs>
오늘 아주 최악의 지옥의, 지옥의 날이네.
어, 자, 최악의, 예.
지옥의 날이에요. 아유, 전혀 그런 거.
아, 근데 왜 그러십니까?
그 아주 컨디션도 좋고 좋았는데 어제 조금 힘들더라고.
어, 그러니까. 아니, 좀 잠을 못 잤다고 하더니, 예.
잠을 못 자고. 그랬다고 이러냐고, 이게. 뭔가 잘못된 거지.
자, 여기 풍악산 정상. 예, 해발 육백 미터.
너 세 번, 두 번씩 가요.
자, 풍악산 정상에서 바라본, 저기 어딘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남원하고 순창하고 경계라 그랬는데, 예, 아마 저쪽이 남원 같습니다. 자, 우리, 어, 여기서 혼불 문학관까지 육 점 이 킬로미터. 어, 육 점 이 킬로미터. 이거 장난 아닌데요, 이거. 육 점 이 킬로미터.
아니, 이게 뭐, 만만치 않네.
악상 악 들어가잖아요.
그게
악, 안 들어가면 힘든 산이에요.
어쨌든 여기서 풍악산 정상까지 왔습니다. 자, 한 말씀 한번 해보시죠.
한 말씀 할 건 없고요.
예.
너무 힘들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오늘 아주, 아주 지옥의 날이.
아니, 또.
마을이 아주 깨끗하네.
자, 풍악산에서 바라본 남원. 어, 하늘은 파랗지 않네요. 어, 날씨가 좋은 날 올라오면 기가 막힐 듯 합니다. 자, 풍악산 정상에서 다시 능선을 타고 노적봉으로 가겠습니다.
아, 풍악산 해발 육백 미터지만은 어, 많이 힘들었습니다. 육백 미터라 해서 조금은 뭐 그러니 하고 왔었는데 아니었습니다.
아니야.
음, 여기서 쉬고 있습니다. 아, 노적봉으로 계속 갑니다. 아, 이걸 고사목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아,
고사목이라고 말하기 그러네.
그래, 고사목이라고 말하긴 그런데 어쨌든, 예, 살아있는데 죽기 직전인 것 같습니다.
살아있네.
아, 인생도 저 나무도 끝은 있는가 봅니다. 아, 계속 가겠습니다. 옆에 철쭉이죠?
철쭉.
네, 철쭉.
말린 다음에 그 차, 차로 해서 먹으면 상당히 좋은 거예요.
검증된 겁니까?
어, 검증된 거예요.
어.
내가 아는 거니까.
예. 어, 참고하겠습니다. 이거 검색해갖고 진짜 좋다면 다시 와갖고 나 이거 긁어가겠습니다.
응.
<laughs>
아, 뭐, 이거,
아, 길 좋습니다. 예. 평탄하게 가겠습니다. 아, 저기는 꽃은 뭐, 이거 꽃 이름이 뭔가요, 이거? 철쭉. 아, 하얀 철쭉. 아, 철쭉이네요. 아, 이쁩니다.
야, 이 땅바닥이 이거 저기.
어, 가도 가도 끝이 없네요. 오, 노적봉이 나올 줄 알고 딱 고개를 넘어서 봤더니 노적봉이 없네요. 하, 노적봉이 곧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갑니다. 우리 카메라. 아,
응차.
아,
예, 옛날에 그런.
무엇입니까?
아,
동영상 촬영하시는 거예요?
예, 예, 아유, 죄송합니다. 어, 이분들은 저 A팀이네, 보니까.
그러네.
어, 아유, 드디어 A팀한테도 추월 당했습니다.
어이. 어,
<laughs>
아, 비팀 아니야.
아, 그리고 P팀하고 섞이는데, 어쨌든 A팀이.
뒤지겠어, 뒤지겠어.
언니, 언니 우리 신랑 없어. 고모부가 최고지.
언니는 어디 갔어?
그치?
언니는?
같이 뭐.
아, 조망이 좋습니다.
누가 물 주는 것 같던데? 바위 올라가서
아, 누님 진짜 빨리 왔네.
어, 새소리가 아주 이쁜 새소리가.
조망이 좋습니다. 미세먼지만 없으면 환상적일 것 같은데. 아, 또 봉 하나 넘고 또 내려갑니다. 진짜 이번은 노적봉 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휴. 자, 올라왔습니다. 아, 헬기장이 있네요. 글쎄, 지리산도 보인다 했고 바래봉도 보인다 했고. 아니, 해발은 육백 미터 밖에 안 되는 산이 이렇게 빡세게.
하산길도 지루하고 깁니다. 예, 한참 내려갑니다. 끝이 안 보입니다.
아, 반가운, 예, 표지판이네요. 임도 삼거리까지 십이 분 소요. 임도 삼거리까지는 영 점 이 킬로미터, 이백 미터네요. 예, 어쨌든 내려가겠습니다. 아, 임도에 도착했습니다. 어, 이거 갈림길인데, 뭐, 근데 절대 우측으로 가기 싫습니다. 경사라. 아, 지금 혼불 쉼터 쪽으로 아, 내려가겠습니다.
어, 오늘 산행은 뭐 A팀이나 B팀이나 사실 큰 차이가 없었다고 아, 좀 위로해 봅니다. 예. 사실 이제 B팀은 어, 조금 짧긴 했지만 어, 경사로가 좀 심했었습니다.
아, 그냥 나무가 고사 직전인데 나무 잎사귀는 굉장히 파라네요. 생생한데, 어, 그래도 잘 버티고 있네요.
순천 완주간 고속도로 옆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우측으로 가면 혼불문학관. 아, 에코.
아, 삼해면 서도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지금 혼불문학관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철쭉이 이쁩니다. 아,
꽃길이 이쁩니다. 네, 혼불문학관에 도착했습니다. 그님의 하늘 아래에서 꿈을 내라 사랑을 내라 꽃지듯 물 흐르듯 가신 님의 하늘 아래에 혼불문학관이 열렸습니다.
어, 혼불 기념관은 시간 관계상 그냥 가겠습니다. 아, 주변에 꽃이 너무 이쁩니다. 청호 저수지.
풍악산서 혼불문학관까지 아, 오늘의 일정 끝났습니다. 버스로 갑니다.